여러분 반갑습니다. 디버깅을 통해 배우는 리눅스 커널의 구조와 원리의 저자 김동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3장 가상 파일시스템을 소개하고 설명하겠습니다. 13장 가상 파일시스템은 9개의 소절로 구성되어 있어요. 1절은 가상 파일시스템에 대한 기본 개념을 소개를 합니다. 가상 파일시스템은 파일 시스템 위에 있는 소프트웨어 계층으로서 4개의 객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객체가 무엇이냐면 superblock 객체, 그 inode 객체, 그 다음 파일 객체, dentry 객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파일 객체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파일 객체의 함수 operation 동작 방식에 대해서 분석을 합니다. 자, 가상 파일 시스템에서 파일 객체와 파일 객체의 함수 operation을 가장 먼저 설명드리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여러분이 이제 device driver를 통해서 하드웨어를 제어할 때 그 device driver 타입 중에 character device driver 타입을 자주 활용해서 하드웨어를 제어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때 파일 객체의 함수 operation 동작 방식을 이해하시면 좀 드라이버를 작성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거고요. 그리고 가상 파일 시스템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객체 중에 하나가 파일 객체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프로세스는 파일 객체 자료 구조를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대해 설명을 하고요. 이어서 superblock 객체, inode 객체, dentry 객체에 대해서 설명하고, 이제 가상 파일 시스템을 ftrace를 통해서 디버깅하는 그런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가상 파일 시스템을 디버깅하는 과정을 소개합니다. 자, 이제 가상 파일 시스템에 대해 소개를 좀 해볼게요. 가상 파일 시스템이란 무엇일까요? 가상 파일 시스템이란 일단 ext4나 proc과 같은 파일 시스템은 아니고요. 어떤 커널에서 다양한 파일 시스템이 공존하면서 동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계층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리눅스 커널에서는 가상 파일 시스템 계층을 통해서만 다양한 파일 시스템에 액세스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ext4 파일 시스템과 그리고 sysfs 파일 시스템 그리고 proc 파일 시스템이 있다고 가정한다면 이 세 개의 파일 시스템은 모두 가상 파일 시스템 계층을 통해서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상 파일 시스템은 추상화된 파일 시스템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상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요. 이 가상이 이란 용어를 영어로 바꾸면 virtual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사실 virtual보다 abstract에 가까운 용어예요. 왜냐하면 가상 파일 시스템은 대부분 함수 포인터 자료 구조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함수 포인터를 통해서 각각 파일 시스템으로 지정된 함수로 이제 처리되도록 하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상은 virtual이라는 의미도 내포하지만 abstract라는 그런 의미도 포함합니다. 자, 가상 파일 시스템의 주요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뭐 제가 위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모든 파일 시스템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먼저 가상 파일 시스템 액세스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 파일 시스템에서 공통으로 파일과 디렉터리를 관리할 수 있는 자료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device driver는 가상 파일 시스템과 연동돼서 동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device driver를 작성해서 어떤 하드웨어를 제어하려면 가상 파일 시스템의 뭐 기본 동작 원리에 대해서 잘 파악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파일 시스템을 관리할 수 있는 공통 자료 구조, 제가 그 superblock 객체, inode 객체, 파일 객체, dentry 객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요 공통 자료 구조를 통해서 파일 시스템의 속성 정보를 관리하며 함수 operation을 통해서 파일 시스템별 세부 함수를 호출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뭐 계속 뭐 가상 파일 시스템의 전체 구조에 대해 설명을 드리는데요. 가상 파일 시스템의 공통 모델이 중요한데 이 공통 모델이란 무엇이냐면 파일 시스템별로 공통으로 저장하고 관리하는 파일 시스템별 파일 속성과 디렉토리, 파일 시스템의 메타데이터를 관리하는 구조체를 의미해요. 그래서 리눅스 커널의 가상 파일 시스템에서는 다양한 파일 시스템을 지원하기 위해 공통으로 파일을 관리할 수 있는 객체들이 있는데 이 종류로 superblock 객체, inode 객체, dentry 객체, 파일 객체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가상 파일 시스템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13장을 이제 그 입문자분들이 처음 읽으실 때 굉장히 생소하고 난해하다고 느끼실 거예요. 다른 챕터도 마찬가지겠지만요. 근데 그래서 먼저 13.1절에 대한 내용을 먼저 이제 파악하신 다음에 이제 13.2절, 13.3절에 대한 내용을 먼저 읽은 다음에 13.8절에 있는 가상 파일시스템 디버깅에 있는 내용을 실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사실 여러분들이 그 리눅스 커널의 이제 서브 시스템에 있는 그 어떤 함수나 자료 구조를 변경하는 수준으로 커널의 세부 동작 원리를 파악하시기 전까지는 superblock 객체와 inode 객체, dentry 객체를 보실 확률이 굉장히 좀 적고요. 대신에 파일 객체는 사실 여러분들이 device driver를 작성하시면 꼭 알아야 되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먼저 1절부터 4절까지 내용을 먼저 파악하시고 5, 6, 7절도 중요한 내용이긴 해요. 그래서 5, 6, 7절은 한번 그 오버뷰 형식으로 읽어보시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실전 개발에서 뭐 superblock이라든가 inode, dentry 객체에 대한 그런 내용, 함수라든가 자료 구조를 만났을 때 참고 다시 한번 읽으시면서 처음에 오버뷰했던 내용을 remind하는 방식으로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이제 리뷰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가상 파일시스템 디버깅 같은 경우는 최대한 많이 해보시길 권장드려요. 왜냐면 여러분이 실전 프로젝트를 진행했을 때 만날 수 있는 뭐 다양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아주 유익한 디버깅 방법이 소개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파일 객체에 대한 이제 디버깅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데, 이어서 inode와 superblock 객체 함수 operation의 동작 원리를 파악할 수 있는 디버깅 실습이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superblock과 inode 객체를 이제 먼저 오버뷰 하신 다음에 13.8절에 있는 그 실습을 한번 해보시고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이런 과정으로 읽으시면 좀 더 이해가 굉장히 빠를 겁니다. 여기까지 가상 파일시스템 챕터에 대해 소개해 드렸고요. 다음 동영상에서는 14장 커널 메모리 관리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